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찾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사십팔 쪽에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시간에는 김종윤 담임 목사님께서 마하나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 주실 때 큰 은혜 받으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함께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나누십시오. 아, 새해 복 많이 나누십시오. 예, 예, 많이 받기도 해야 되지만 많이 나누셔야 되는데, 어, 올해 한 해도 새로운 은혜 많이 나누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아, 잠깐 알리는 말씀 하나만 더 드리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배가 끝난 다음에 돌아가시는 분들한테 어, 자그마한 선물 하나씩 준비했습니다. 어, 요런 기도 카드입니다. 어, 아마 바깥에 나눠주시는 장로님들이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해마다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가 되고 이런 연초 예배가 되면 어, 교회에서는 말씀 뽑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 대개 교회 말씀 이제 카드들을 나누기도 하는데요. 어, 저희도 한 번, 두 번은 하다가 어, 말씀 뽑는 게 아니지. 말씀은 섬기는 거고 말씀은 살아가는 거지. 그래서 어, 말씀 뽑기보다는 이렇게 따로 저희들이 그냥 이렇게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근데 하여튼 어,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근데 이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나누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금 기회가 있고 시간이 있었더라면 여러분들이 즐겨하고 여러분들이 또 소중하게 여기는 그 말씀들을 서로 나누고 서로 선물로 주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쯤에는 저희가 연초에 이 말씀 카드처럼 이렇게 만들어 폼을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들이 좀 적어서 이렇게 함께 나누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올해는 저희가 미처 준비를 못했습니다. 그래도 어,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저렇게 준비를 하다가 벌써 한, 한 달 전부터 준비를 했어요. 어, 어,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신용카드 하나씩 드린다는 마음으로 어, 준비를 했습니다. 꼭 보시면 신용카드 사이즈하고 똑같아요.
꼭 신용카드예요. 어, 그래서 신용카드 가지고 다니시는 지갑에 꼭 넣고 다니셔도 됩니다. 근데 사실은 신용카드가 아니고 기도카드예요. 기도카드. 그래서 카드 내미듯이 이렇게 돈을 쓰고 이렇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볼 때마다 아, 내가 기도로 살아야지. 어, 그 기도로 사시라는 마음으로 예수 기도 카드라고 하는 카드인데요. 여러분들이 올 한 해 기도로 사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뒤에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그렇게 세리의 기도가 기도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 카드를 보시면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시고 또 올 한 해 기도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그리고 낭독 성경과 관련된 말씀 여러분 아시죠? 어, 로마서 말씀 우리가 열 번, 일월, 일월 달에 열 번 읽는 게 목표입니다. 어, 이거는, 어, 자기가 읽는 게 아니고 사서 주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사실은 내가 갖는 게 아니고 전도하고 나누어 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누려고 하는 첫 번째 말씀은 아, 마하나임입니다. 아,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실, 어, 교회에서 잘 쓰는 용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대개 보면 어, 청년부의 이름이 마하나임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는 그런, 어, 그 액티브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혹시 여러분 그 기억하십니까? 어, 저희 교회가 이곳으로 이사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어, 매일같이 바라보시는 이 성전 벽에 맨 앞에, 딴 데도 아니고 맨 앞에, 어, 여러분 그 앞에다가 일부러 적어놓는 글이 있는 거 아시죠? 우리, 어, 오키 집사님이 정말로 정성스럽게 준비해가지고, 어, 이제 한 해를 기도하면서, 사실은요, 기도하면서 적는 거예요. 어, 그 벨사살 왕이 이 다니엘서에 보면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벨사살 왕이, 어, 천 명을 불러다가 잔치를 합니다. 잔치를 하다 흥에 겨워가지고, 어, 이 왕이 미친 짓을 해요. 무슨 짓을 하냐 하면, 어, 보아하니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술잔과 기병이 있는데 그거 가져와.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술을 따라서 사람들하고 같이 마셔요. 거기다 먹으면 더 기분이 좋았을까요? 근데 어쨌든 그걸 가져다가 이런 잔에다가 갖다가 이제 마셨죠. 근데 갑자기, 갑자기 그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그 와중에 그 왕의 촛대 맞은편 벽에 커다란 손이 하나 나타나가지고 글씨를 씁니다.
그 글씨를 근데 사람들이 몰라요. 도대체 저 글씨가 뭔지 몰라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커다란 손이 나타나가지고 글씨를 쓴단 말이에요. 벽에다가. 물론 그 손은 없어졌지요. 글씨만 선하게 남았어요. 그래서 난리가 납니다. 발칵 뒤집힙니다. 저게 도대체 무슨 글씨냐? 저놈의 글씨가 도대체 뭐냐? 수소문을 해서 알아보니까 그 글씨가 여러분 그 뜻이었잖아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근데 그 뜻이 뭐냐면 내가 너를 저울에 달아보니까 저울에 달아보니까 네가 무게, 내가 생각하고 내가 기대했던 그 무게가 안 나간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은 그 벨사살 왕이 폐위가 되고 새로운 왕조가 시작되어지는데요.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근데 사실은 저는 어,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우리 교회가 여기 처음에 와가지고 이제 올해가 되면 삼 년째 돼요. 이천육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이죠. 이천육 년도에 맨 앞에 글씨 뭐가 있었습니까? 아, 맞습니다. 역시 우리 제일 가까운 <laughs> 저기 우리 찬양대가 금방 아시는군요. 제일 처음에 있었던 것은 에벤에셀입니다. 우리 교회 입구에도 어, 교회의 이름을 적은 게 아니고 그 이름을 적었죠. 에벤에셀이라고. 아마 누구나 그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한 해를 돌아보기도 하고 이 성전, 이 교회, 이 예배당 건물에 와서 정말 감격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마음에 품었던 생각 중에 하나가, 아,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구나. 그 어려운 시기에 사실은 여러분들이 눈물로 기도하고 또 헌신하셔서 이렇게 귀한 성전, 또 귀한 예배당 건물을 이렇게 지어서, 사실은 눈에 보이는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를 위해서 눈물 흘리고 기도하면서 함께 세웠던, 그리고 그 안에 감추어졌던 헌신과 꿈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너무너무 감사해서 여기다가 글씨를 뭐라고 썼으면 좋겠는데 그 글씨를 에벤에셀이라고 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작년까지 여러분 뭐라고 있었죠? 벌써 잊으신 건 아니죠? 네 글자 있었잖아요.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하셔서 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가장 작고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던 그 하나님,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작년도에 많이 들으셨던 얘기가 평동교회는 무슨 교회다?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는 교회다. 평생 주님과 동행하는 교회가 평동교회다.
그래서 임마누엘, 함께 하신 하나님이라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년째가 됐어요. 삼 년째. 삼 년째가 돼서 무슨 말씀을 적어야 되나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어, 그러니까 여러분, 목사가 생각하는 건 늘 교회밖에 없어요. 도대체 뭐라고 써야 되나, 어떤 걸 해야 되나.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보이시는 거지만 사실은 뭐 하나라도 거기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적은 게 마하나임이에요. 근데 여러분, 대단히 죄송하지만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분 계실 거예요. 저 마자가 좀 이상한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저도 그랬거든요. 어, 아마 우리 오키 집사님이 얼마나 저거 어제 밤새 이거 다니시면서 아주 정성스럽게 다셨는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 저 마하나임 글씨가 문제가 아니고 우리 마음판에 뭐가 새겨지냐가 문제잖아요. 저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글씨는 저 글씨가 나오게 글이 처음에 등장하게 되고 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이 창세기 삼십이 장입니다. 삼십이 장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과 나하고 함께 같이 성경책 찾아보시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단어가 처음 나오는 본문이 여기예요. 이 본문의 주인공이 누구지요? 야곱입니다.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언젠가도 말씀을 나누었으면서도 어, 이 창세기에 나오는 유명한 족장, 유명한 네 명의 주인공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사람들 가운데 제일 우리를 닮은, 제일 나를 닮은 사람이 누구냐 하면 야곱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 친숙합니다. 근데 그 야곱의 이야기, 야곱의 삶 가운데 이 마하나임이 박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무언가를 찾고 남한테 절대로 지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남한테 자기가 생각하는 건 뭐든지 이루려고 하는 그 강력한 열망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사람은 한번 마음 먹으면요, 무엇이든지 이루고야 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당해낼 수가 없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 자신이 목표하고 자신이 얻고 싶은 것을 얻는 사람이 야곱이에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야곱의 삶은 평탄하지 않습니다. 늘 도망쳐야 하는 삶이었어요.
자신이 열심히 하는데 그거는 좋은데 그거는 좋은데 늘 형으로부터 도망쳐야 했고요. 오늘도 본문에서 보면 어디서부터 도망치냐 하면 라반이라고 하는 외삼촌으로부터 도망칩니다. 그래서 삼십이 장 앞에 나온 삼십일 장은 뭐냐 하면 야밤도주하듯이 개버릇 남주는 게 아니라 이 야곱이 또 도망치고 있어요. 자신의 외삼촌, 자신이 외삼촌이었지만 장인이잖아요. 그동안 이십 년 넘게 생활하면서 자신의 삶을 영위하기도 했고, 그리고 또 자신의 부인 둘이나 장인이잖아요. 아, 그 큰 언니, 큰, 큰 언니처럼 생겼던 그 라헬과 레아가 바로 이 사람 지금 야곱의 부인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근데 사건이 벌어지잖아요. 이 시야, 저기, 이 장인과 이 사위가 왜 그런지 모르지만 한치의 양보도 없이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주 똑같이 서로 이용하고 서로 등쳐먹고 서로 속이고 그랬던 사람이에요. 그러다가 결국은, 결국은 이 야곱이 나 고향으로 갈래. 그러고서 도망치듯이 나오잖아요. 그 삼 일 만에 그것을 알아요. 도망갔구나 라는 것을 알아서 이 라반이 삼 일 길 떨어진 그 길을 칠 일 만에 쫓아와가지고 만나서 이제 화해하고 헤어지면서 결국 이제 어, 길르앗이라고 하는 그, 요, 그, 그 자리에서 비도 세우고 어쨌든 헤어지고 난 다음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 하나의 문제를 해결했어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 야곱과 라반의 문제는 해결이 됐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의 문제가 해결이 됐다고 인생의 문제가 해결이 된 겁니까? 여러분, 삶이 어떻습니까? 삶이라고 하는 것이 한 문제를 해결하면 완전히 문제가 다 해결되냐고요. 중학교 졸업하면 끝입니까? 고등학교 있죠? 고등학교 졸업하면 끝입니까? 또 대학교 가야 돼요? 대학교 졸업하면 끝인가요? 아니에요. 계속 문제가, 문제가 계속 생겨요. 지금 라반과의 문제는 해결하고 지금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는데 삼십이 장 전체가 무슨 얘기입니까? 얍복강에서 발을 동동 구르면서 집으로 가야 되는데, 고향으로 가야 되는데 온 듣자 하니 자신의 형 에서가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과 함께 온다는 거예요. 도대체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과 같이 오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덜컥 드는 생각이 무슨 생각입니까? 형하고 대판 싸우게 생겼구나. 처음에는 혼자 있을 때는 잃을 게 없었지만 이제 한껏 가득 채우고 주머니에 가득 채우고 있었던 이 야곱은요, 잃어버릴 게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걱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얍복강에서 머리를 짜요. 생각을 하고 이 사람 보내고 저 사람 보내고 이 사람 보내고 여기를 치면 여기라도 살려야지. 머리를 써요. 머리를. 그렇게 머리를 쓰고 있는 이 이야기가 삼십이 장의 중심이에요. 근데 삼십이 장 처음 시작하면서 나오는 게 뭐라고요? 마하나임이라고. 여러분, 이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것은 올 한 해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많이 기도하고 생각하고 붙들어야 될 기도의 제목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여러분 이런 거예요. 야곱도 그렇죠. 야곱도 야곱에게 왜 하나님이 여기 성경에 보면 이 야곱은 하나님의 사자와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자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어떻게, 어떻게 그러냐 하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야곱이 형 에서의 그 서슬퍼런 눈을 피해서 야밤도주하고 막 도망하다가 정신없이 도망가다가 오죽 여행을 잘못했으면 노상에서 잠을 잡니까? 밤에 그냥 밤에 노상에서 잠을 자다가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서 하늘이 열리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보잖아요. 그때도 하나님의 사자가 나와요. 그 하나님의 사자가 내가 너를 어디로 가는지 내가 너를 지킬 것이고 내가 너가 돌아올 때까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거야. 내가 너에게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이루기까지 내가 결코 떠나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하셨던 게 하나님의 사자예요. 그러니까 이 야곱과 하나님의 사자는요, 특별한 관계 가운데 이루어져요. 그리고 이 라반으로부터 돌아올 때도 사실은 자기가 돌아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가 돌아가라고 했다는 느낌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돌아오다가 오늘 성경에 보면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났대요. 야곱이 만난 게 아니에요. 성경을 잘 읽어보세요. 야곱이 만나고 싶어서 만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가 만난 거예요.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오신 거예요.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군대래요. 여러분, 군대는 여러분 어떤 느낌입니까? 군대.
요즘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우리 교회 뒤쪽에 여기 빈 터에 이제 새로 하나가 뭐가 들어와요. 뭐가 들어오냐면 경찰, 여기 교통경찰, 경찰 박물관은 저쪽 용산으로 가고 거기 이렇게 사이카 부대인가요? 그게 들어올 거예요. 그, 그 부대는 어떤 부대냐 하면 여기 중요 요인들이 이렇게 움직일 때 그 사이카 부대가 샥 가가지고 앞에 호위하고 뒤에서 이렇게 딱 막아주는 부대 있잖아요. 그 부대가 여기 오거든요. 근데 마치 꼭 그런 것 같아요. 이 야곱이 그들을 봤는데 하나님의 군대였대요. 하나님의 군대는 어떤 느낌으로 이 야곱에게 다가갔냐면 이런 거예요. 내가 너 지키고 내가 너 보호할 거야. 이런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 이 야곱을 보면 아무리 보면 뭐해요? 하나님의 군대를 보면 뭐하냐고. 불안하고 염려하고 걱정스러운 걸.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다 계획해요. 야, 이제 형을 만나야 되겠는데 라반하고는 이제 안 만나도 돼. 거기는 해결됐어. 근데 아직 해결하지 못한 에서의 문제는 또 남았어. 그래서 이 에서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생각하다가 머리 짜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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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하고 가는데 그래도 못 지나가잖아요, 자기는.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 무슨 사건이 벌어지냐면요, 그렇게 얍복강에서 건너지도 못하고 있던 이 야곱에게 어떤 사람이, 성경에 보면 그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씨름합니다. 어떤 사람이 와서 씨름해요. 어떤 씨름을 했는지 모르지만 성경에 보면 한참 씨름을 합니다. 얼마나 큰 씨름을 했는지 성경에 보면요, 그 사람이 야곱을 도저히 이길 수가 없겠다 생각을 해서 한 대 치지요. 환도뼈를 쳐요. 환도뼈를 쳤더니 쓰러져가지고 발을 질질 끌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쳐서 쓰러져서 질질 끝났, 그러면 끝난 거예요, 게임은. 여러분, 이미 게임 끝난 겁니다. 환도뼈가 깨져가지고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쓰러져가지고 하는 사람하고 뭘, 뭐를 더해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냥 가면 돼요. 그냥 가면. 근데 성경에 보면 참 이상한 말씀. 제가 자주 하는 말씀이죠. 그냥 언제 내가 온다 하고 오셨습니까? 그냥 가시면 그만이지. 뭐라 그래요? 야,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참 하나님 이상해요. 그냥 가시면 되지. 언제 내가 갈게 하고서 오셨나요? 근데 갈 때는 꼭, 야, 날이 새려 하니까 나 갈게. 이 얘기는 뭐예요? 나 붙잡아라 이 얘기 아니에요.
나 붙잡아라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의 말을 잘 알아들어야 돼요. 말한다고 곧이곧대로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청년 여러분, 우리 젊은이 여러분, 엄마 아빠가 집 나가! 그 말을 네, 집 나갈게요. 이런 걸로 알아들으면 안 돼요. 나가란 얘기는 엄마 나 보내지 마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애들도 마찬가지예요. 나 집 나갈 거야 라고 얘기하면 엄마가 아빠가 그래 나가라 잘 가라 이러시면 안 돼요. 거꾸로 읽어야 되잖아요. 이거 말씀도 그렇잖아요. 나 날이 새려 하니까 가게 해라. 그 얘기는 붙잡으라는 얘기라고요. 그래서 그 밤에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 밤에 사건이 하나 벌어지죠. 야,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너는 야곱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 이름을 바꿔라. 이스라엘이라고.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고 하는 이름으로 바꿔라. 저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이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무엇을 붙잡고 내가 무엇을 채워서 채워지는 인생이라고 하면 피곤해요. 나보다 더 빠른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나보다 능력 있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사는 사람이지. 하나님이 채워주셔서 사는 사람이라고요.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이 말은 내가 너를 붙들어 줄 거야 라고 하는 얘기예요. 내가 내 인생을 나의 도구로 삼아 줄 거야 라고 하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하나임 두 군데, 양쪽의 군대, 앞뒤의 군대. 여러분, 하나님 항상 그렇게 일하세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렇죠. 앞뒤에서 일하신다고요. 우리의 생각과 염려보다 훨씬 크신 분이 그 주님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결국 이 얍복강에서 야곱이 그러죠. 당신은 누구세요? 그러니까 그분이 얘기하세요. 대답을 안 해요. 왜 그러셨을까요? 알면서 왜 그러? 왜 물어? 야곱이 그걸 알고 그곳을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해요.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이죠. 하나님을 내가 만나보았구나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는 어떤 사람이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사람이 마하나임이 되는 거예요. 올 한 해 여러 것들을 보실 겁니다. 꼴물견인 사람도 볼 거고요. 정말 속상한 일도 볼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구석구석을 통해서 일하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얼굴을 발견했을 때 지긋지긋하고 어려운 그곳이 브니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마하나임이라고 한 하나님의 군대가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될 거예요. 염려하고 걱정되십니까? 아, 한 해가 어떻게 될까? 기대가 되십니까? 바라기는 하나님의 손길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 함께 하시고 걱정하고 돌아오는 그 야곱에게 하나님이 마하나임으로 보이셨잖아요. 걱정하지 마. 내가 너 지켜줄 거야. 내가 너 앞뒤에서 보호할 거야. 라고 하는 그 광경을 보았던 것처럼 이 이천십팔 년 한 해 여러분 앞뒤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있어져서 한평생 세상의 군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염려와 걱정보다 크십니다. 때로는 답답하고 때로는 황망한 일할 때에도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손길과 은총을 기대하오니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올 한해 주의 손에 붙잡힌 바 된 하나님의 군대로 훈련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